즐거운 축제야. 메리 크리스마스! 축제를 즐기자. 겨울 공연은 생각보다 힘들더라. 손은 춥고 사람들은 지나가고 무엇보다 캐럴에 우리 노래가 묻히고 다른 사람 음악이 조금 미워진 건 그때가 처음이었어. 그런데 여기서 겨울 축제를 준비하려면 뭘 해야 할까? 준비된 건 음악뿐인데 지나가는 요리사라도 섭외해야 하나? 캐럴은 좋아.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잖아. 선물 준비해야 하는 부모님에겐 절망의 노래라고? 생각해보니 그렇네. 내 앰프 이름을 올라프로 지으려고 했는데 여기 사람들이 말리더라? 어떤 생쥐가 찾아온다나 뭐라나. 춥지 않아? 겨울이나 얼음은 익숙하다고? 한여름에 크리스마스라니 생각도 못 해봤어. 정말 그림 그리면 뭐든 이루어져? 아, 그거 5분밖에 안 가는 거구나. 그래도 대단해. 정말 그림 그리면 뭐든 이루어져? 아, 그거 5분밖에 안 가는 거구나. 그래도 대단해. 서핑을 하는 산타클로스? 그건 무슨 괴담이야? 추울 때 술을 마시면 따뜻해진다고? 그거 나중엔 오히려 안 좋다던데. 저기 파티를 열려고 하는데 요리를 부탁해도 될까? 왜 칼을 들고 쫓아오는 거야? 불 붙이지 마. 아무리 추운 게 싫어도 그렇지. 불 붙이지 마. 아무리 추운 게 싫어도 그렇지. 크리스마스가 뭔지 몰라? 그건 슬픈 일이네. 내가 가르쳐 줄게. 왜 칼을 꺼내고 그래? 격투기 이름 아니야! 크리스마스는 본디 경건하게 보내야 한다고? 그리고 또... 미안해. 설교는 이제 됐어. 크리스마스는 본디 경건하게 보내야 한다고? 그리고 또... 미안해. 설교는 이제 됐어. 뭐? 너희 나라에서는 크리스마스가 휴일이 아니야? 하나도 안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서워. 도망가는 거야? 비겁하게. 도망가는 거야? 비겁하게. 겨울을 즐겨보라고. 넌 축제에 올 자격이 없는 것 같아. 그래도 파티는 계속될 거야. 난 그만할래. 축제를 열고 싶었을 뿐인데. 음악엔 죄가 없어. <laughs>